지금 바람이 엄청 심한데 지금 지금 산불을 진화, 진, 진화, 진화하기 위해서 지금 헬기로 이 바닷물을 떠서 바닷물을 떠서 지금 불난 곳으로 이동하시는 경찰분들, 어, 정말 대단하시네요. 지금 바람이 심해서 지금 운행이 힘들 텐데 어, 지금 비행기도 지금 엄청 심하게 움직이는 거 보니까 지금 위험한 상황인데도 지금 마을 쪽에 불이 붙어서 되게 지금 급한 상황이거든요. 어, 걱정이 됩니다. 지금 묵호항에 진짜 불난지도 모르고 밥 먹으러 왔다가 지금 여기는 묵호항인데 지금 나무재 재 같은 게 흩날리고 있어요. 지금 걱정이 많이 됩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혹시라도 위험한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아.